후완다리즈는 컨트롤 덱입니다. 티어 덱이면서 쌀가루만 쓰면 맞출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저렴합니다. 물론 어트랙터 같은 건 넣으면 비싸지지만 그냥 우라라 증지만 넣어도 겁나 세요. 상대 턴에 bounce, lock, permission을 상황에 맞춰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상대는 개노잼이고 나만 개꿀잼인 이기적인 듀얼이 가능합니다. 가장 중요한 초동 카드입니다. 로미나나 지도를 못 잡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그래도 지도는 테라포밍으로 가져올 수 있으니까 초동 카드는 7장으로 꽤나 많은 편이지요. 아직 여행 준비라는 초동 카드가 나오지 않아서 후완의 초동이 불안정하다고들 하지만 후완은 덱 특성상 용사나 피닉스 같은 용병 카드를 일절 쓰지 않기 때문에 막상 돌려보면 그닥 패가 말리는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역시 티어 덱이네요. 지명자 없는 것만 빼면 아주 좋은 패네요. 덱에서 조류 제외, 패에서 조류 소환. 4레벨 이하 조류 가져와요. 소환하면 패로 돌아와요. 7레벨 이상 조류 가져와요. 두 마리 먹고 펭귄 소환, 후완 마음 가져와요. 소환하면 패로 돌아와요. 정말 역겨운 낙이네요.
여기서 잠깐, 아까 로비나로 가져온 열풍의 결계상이 필드에 있으면 서로 바람 속성 몬스터만 특수 소환할 수 있어요. 상대가 전투로 결계상을 먼저 치우지 않으면 전개를 아예 막아버리는 역겨운 낙이에요. 두 장 드로우.
우라라. 펭귄이 나방한테 먹히냐? 상대가 소환하면 나도 소환. 소환하면 패로 돌아와요. 7레벨 이상 조류 가져와요. 카드 2장 바운스. 소환하면 패로 돌아와요.
몬스터 버리고 한 장 뽑기.
감사합니다.